누가복음 7장 31절에서 35절 지혜의 증거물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31절에서 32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등장했을 때 유대인들의 반응이 엄청났죠. 한 구절만 보죠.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6절을 보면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갑자기 등장했어요. 그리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선포합니다. 5절을 보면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이건 좀 뻥이죠. 5절에 다 그에게 나왔다. 이건 해석이 좀 요하는 표현이에요. 다 나온 건 아니죠. 어떻게 다 나옵니까? 이 정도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사람이었다. 그 배경은 요것만 보면 어떤 사람이었길래 이렇게 되는데, 그 배경을 보면 400년이 넘도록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이렇게 불러서 세워서 선지자 노릇을 한 사람이 끊어진 세대였죠. 그러한 배경이 이제 이런 그 갈급한 사람들, 그러니까 선지자, 이거 누가 봐도 하나님의 선지자 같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러한 반응을 이제 보인 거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얼마 안 있던 시기예요. 나이 차이도 6개월밖에 안 나요.
그 세례 요한이 이렇게 그 어떤 분위기를 이렇게 띄우고 있을 때 바로 예수란 자가 또 등장을 한 거예요. 그 예수가 등장했을 때 초기에 이 유대인들이 보인 반응은 세례 요한에게 보인 반응을 초월하는 엄청난 열광적으로 예수를 따르는 이런 반응을 보인 거죠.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이적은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라는 이 사람은 뭐 모든 병들을 다 고쳤으니까. 장님, 그러니까 맹인의 눈을 열게 했다. 이거는 기가 막힌 그 표적이었거든요. 웬만한 뭐 병들, 나환자도 고치고 중풍병자 일으켜 세우는 이거 오늘날에도 이런 일이 벌어지면 사람들이 비행기 타고 몰려듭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예수와 세례 요한에게 이 정도로 열정적으로 이렇게 그 반응을 보였는데 이 구절을 보면 예수님의 유대인들에 대한 평가는 전혀 다른 평가를 내리고 계세요. 어떤 평가를 하냐면 31절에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그리고 이제 장터에 앉아있는 아이들 비유를 말씀하세요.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서로 불러요. 그리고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이제 이렇게 불러요. 이게 피리를 붑니다. 그럼 피리를 분다는 거는 춤추라는 거예요. 근데 피리를 부는데 춤 안 춰요. 가만히 목석처럼 서 있습니다. 그럼 좀 분위기를 바꿔요. 이제 곡을 합니다. 그러면 곡을 하면 울어야 되죠. 근데 울지 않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곡을 했다. 요거는 누구를 비유하죠? 예수입니까? 세례 요한입니까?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메뚜기 석청을 먹고 살았던 사람이거든. 그리고 금식을 아마 굉장히 강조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는 피리를 불었다. 이건 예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이제 뒤에 이제 그 얘기가 이제 나오는데, 세례 요한이나 요걸 압축해서 그 요약을 하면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의 말씀에 그 누구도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거를 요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반응으로는 열정적으로 다 반응하고 이렇게 환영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실제 그들은 세례 요한의 메시지 하나도 귀 기울이지 않았고요. 예수님이 전한 말씀에도 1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는 말을 요렇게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내가 열심히 뭔가를 이렇게 열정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아무런 대꾸를 보이지 않을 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은 모독을 받죠. 굉장히 모욕적입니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죠. 아니 지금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얼굴을 쳐다보지도 않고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이 사람이 나를 뭐로 하는 거야 라고 분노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서 이런 대접을 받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인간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요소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구절 보죠. 33절에서 34절 같이 읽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자, 세례 요한 그리고 인자. 인자는 늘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지칭하는 말이죠. 세례 요한이 이제 갑자기 등장을 한 거예요. 광야에서 죄사함의 세례를 받을 것을 이제 촉구하는 사역을 했죠. 그는 떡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았어요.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포도주를 마셨다는 거는 그 당시 유대인들은 포도주는 그냥 음료수, 물 마시는 거랑 같은 거였어요. 우리가 지금 뭐 소주 한 잔 먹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떡 먹고 포도주, 정상적인 그런 것을 이제 안 했다는 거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낙타 털 옷을 입은 채 사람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촉구했던 겁니다. 자, 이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은 그들의 눈에 비정상적인 굉장히 기이한 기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향해서 귀신 들린 자라고 비방을 이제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잠시 후 갑자기 예수라는 자가 또 등장을 해요. 동일하게 회개를 촉구 이제 했는데, 이 예수는 이제 병을 고쳐요. 또 오병이어와 같은 표적을 이제 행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가 보인 아주 그 결정적인 그 모습이 뭐냐면 세례 요한과는 달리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먹고 포도주 마시기를 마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세리들, 죄인들이라고 할 때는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들의 그걸 죄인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다음번에 우리가 여기 이제 누가복음 7장 끝부분에 나오는 이제 어떤 한 여인이 등장하는데 어떤 죄를 범한 여인 이렇게 돼요. 뭐 그런 것들인데 죄인과 세리의 친구라 이렇게 예수를 향해서 비방을 합니다. 즉 예수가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가 절대 아니다 이렇게 선언한 거죠. 왜냐하면 그들은 의인을 불러 보상해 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는 전혀 다른, 전혀 천국에 관계없는 자들과 관계한다? 이거는 메시아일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를 향해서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 그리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이렇게 비방을 했던 겁니다. 근데 35절을 보죠. 이제 이걸 해석을 해야 돼요. 같이 읽죠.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 세례 요한도 비방을 받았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이런 비방을 이제 받은 거죠. 자, 어느 누가 비방을 받을 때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가 지혜롭게 행동하지 않았을 때 비방받아요. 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혜롭게 행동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걸 처세술이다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그 처세술에 민감한 사람, 그 사람은 이제 지혜롭다, 저 사람 참 영리하다라는 이렇게 칭찬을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이 세대의 문화를 어떻게 행동해야 잘 되는가를 빨리 이렇게 인지하는 사람, 그 사람은 아무래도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세례 요한은 좀 빼놓고 예수를 좀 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가 보아도 참 지혜 없는 사람처럼 행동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이해하는 그 처세술과는 전혀 동떨어진 그러한 그 모습으로 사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면 좋은 평가를 받고 참 지혜롭다, 이러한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세리와 죄인들과 접촉하면 안 돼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 사회에 가장 영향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친분관계 맺으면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처음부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원수라고 하는 그 지위를 먼저 이렇게 정하셨어요. 요 구절을 좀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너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신앙관, 그들이 가르치는 신앙의 어떤 그 틀이 있어요. 그걸 따라가면 다 지옥 가. 이렇게 선포한 거예요. 너희들도 못 가고 걔들은 진작에 천국과 관계없는 자들이라는 것을 이렇게 선언하신 거예요. 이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다 들었죠. 기겁을 했을 겁니다. 이 구절이 갖고 있는 그 내용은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그러니까 유대교라고 하는 그 뿌리를 아직 다 뽑아버린 거야. 정면, 그러니까 전쟁 선포를 한 거예요. 그들과. 아니, 그들과 친해야 되거든. 그러면 일은 잘 풀려요. 근데 의도적으로 이렇게 처음부터 그들과 원수 관계로 자기 자신을 규정을 한 거예요. 친할 가능성은 제로가 된 거예요. 마태복음 23장을 보세요. 누구를 향해서 이렇게 쓴소리, 이거는 저주를 선포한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집중 포화를 날리세요. 이 정도로 독설을 쏟아붓는다? 예수님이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주님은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장 영향력을 갖고 있고 그들과 친하면 이제 일은 잘 풀리게 돼 있습니다. 그들과 단 한 번도 친구 관계, 타협하는 관계 모습을 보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심으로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 즉 그들과 동류라는 매우 부정적인 명성을 얻으셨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모습이 제자들에게조차 지혜롭지 못한 모습으로 비춰지게 할 정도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대인관계 점수는 낙제, F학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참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라는 이 비방을 받으신 거예요. 그냥 정상적으로 이런 비방을 받는 길로 나아가면 안 되죠. 뭘 하겠다면서. 좋은 칭찬 듣고 평가를 받아도 하기 어려운데 초장부터 예수님은 이러한 칭호, 명칭, 별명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왜 저렇게 하지? 라는 그 궁금증, 그런 의심이 계속 이렇게 안고 살게끔 한 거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아, 왜 이러지? 이렇게 해서 될까? 이런 의구심이 제자들 마음속에도 계속 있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하시지? 아, 이건 좀 지혜롭지 못한데? 근데 35절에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들의 지혜는 이 현실의 처세술과 관계돼 있죠. 그러니까 잘 되려면 이렇게 하면 안 돼. 예수한테도 좀 조언을 해주고 싶은데 워낙 또 이게 어떤 분인지 이 권위 앞에서 얘기도 못해 제자들은. 뭐 뜻이 있겠지만 뭐 나름대로 주님은 이런 어떤 의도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의도를 갖고 하긴 하겠지만 아, 이건 아닌데 라는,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래서 제가 그 제목을 지혜의 증거물 이렇게 잡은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자, 이것을 이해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 하면 하나님의 언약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들고 오세요. 언제나 하나님이 등장할 때는 약속이 먼저 이렇게 선포를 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실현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자기를 계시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것이 한두 번 반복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언약책이라 그러잖아요. 오래된 약속, 새로운 약속. 언약을 알지 못하고 성경을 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이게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이 언약을 이해할 때 성경이 보이게 돼 있어요. 그럼 하나님의 언약의 핵심 내용이 뭐냐? 죄인들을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해요. 그 모든 지식을 쌓아가고 이 우주 행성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까지도 어떻게 다 알아요. 거기에 우주선도 보내고 사람까지 올려 보낼 정도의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맹인들이 바로 인간들이에요. 이러한 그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모든 인류의 대표 국가를 세우세요. 그들에게 율법을 주셔서 그 율법으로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 하나님의 언약으로 등장하신 예수를 믿고 생명을 얻도록 의도하셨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언약의 빛 아래서 참 지혜가 무엇인지가 드러납니다. 참 지혜는 그 구원의 열매로 입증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가 낳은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집합체, 공동체를 이제 교회라고 그러죠. 예수가 이 땅에 등장시킨 예수의 자녀들은 한결같이 죄인들이었습니다. 그 죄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음으로 예수가 하나님 구원의 그 지혜였다는 것이 입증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 땅에 등장한 그리스도인들로 인해서 옳다함을 얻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빛 아래에서만 이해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언약을 자기 멋대로 해석한 이 유대인들은 예수가 지혜일 수가 없던 거죠. 제자들의 눈에도 예수는 참 어리석게 행동한 거예요. 말은 못했지만 그냥 그 이적을 행하는 그 표적의 권위 앞에서 찍소리 못하고 그냥 따라는 다녔지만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땅에 등장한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누구이든지 간에 그들에게 드러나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 바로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에 대한 인식입니다. 이들은 자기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로 오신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었음을 알고 자기 자랑의 늪에서 벗어난 자들이에요. 이들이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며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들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이해가 됐다면 오늘날 한국 교회를 진단할 수가 있어요. 오늘날 21세기에 우리가 이제 기독교라 칭하는 이 종교에 대해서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거죠. 그냥 막연하게 어떤 기준도 없이 그냥 내가 이렇게 갖고 있는 어떤 선입관이나 그걸 가지고 기독교가 잘못됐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자, 오늘날 한국교회를 채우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 칭하는 자들에게서 그 주님의 자녀다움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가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이런 자녀들을 낳고 있는 기독교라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렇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모두 자기 자신의 그 업적과 행위를 주님 앞에 서는 날 자랑할 준비하느라 바쁜 모습일 거예요. 주님에게 그런 자녀는 없습니다. 마지막 날 주님은 자신이 주님의 이름으로 이것을 했고 저것을 했다 주장하는 자들을 보시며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해. 나는 너희와 같은 자녀를 낳은 적이 없어. 이 말씀을 선포하실 겁니다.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라는 주님의 말씀의 뜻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다면 그 언약 안에 있는 자들로 인해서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드러내는 자들로 사용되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알고 있는 자들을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